형들, 지금 일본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 그냥 외교 갈등이 아니라 동아시아 질서가 흔들리는 신호야. 일본 총리 다카이치 사네가 대만 유사시 일본이 개입할 수도 있다고 했지. 이건 단순한 말실수가 아니야. 일본이 80년 동안 묶여있던 전후 족쇄를 풀고 보통 국가로 돌아가겠다는 선언이야. 그 흐름 이미 5년 전부터 준비돼 있었어. 헌법 제약 풀고 자위대 법제 강화하고 이제는 대만이라는 키워드로 명분을 쌓고 있지. 북한이 위험하다는 논리가 이제 대만이 위험하다로 바뀐 거야. 근데 형들, 이 발언이 중국의 레드라인을 정면으로 건드렸어. 중국은 바로 반응했지. 하나의 중국 원칙을 깼다고 주장하면서 사진 연출까지 써가며 일본을 굴복시키려는 제스처를 보여줬어. 심지어 관광 제한, 어류 수입 금지까지. 그냥 외교가 아니라 경제로도 압박하는 중이야. 반면 일본은 대만과 더 가까워지고 있어. TSMC가 일본의 반도체 공장을 짓고 일본은 그걸 경제 안보라고 부르지. 즉 기술과 군사 둘 다 대만과 손을 잡는 거야. 결국 이건 단순한 갈등이 아니야. 전후 체제를 벗어나려는 일본과 레드라인을 지키려는 중국의 정면 충돌이지. 문제는 여기서 한국도 자유롭지 않다는 거야. 단기적으로는 중국인 관광객이 일본 대신 한국에 온다. 좋아 보여도 갈등이 커지면 동아시아 전체가 흔들려. 우리 수출, 기술, 안보 다 연결돼 있으니까. 그래서 한국은 어느 편도 쉽게 못 서. 대신 원칙을 지키면서 대화의 판을 만들어야 해. 독도 문제도 감정적으로 반응 말고 그건 한국 영토다. 이 한마디로 끝내야 해. 지금 일본은 군사력의 굴레를 벗고 싶어 하고 중국은 그걸 절대 용납 못해. 그 한가운데에 우리가 있어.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지는 순간이야. 누가 먼저 대응하느냐. 그게 이번 판의 승부야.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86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